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가 모의고사 사 점짜리 손도 못 댄다? 그러면 딱 하나, 이것만 해결하면 돼. 그게 뭐냐면, 너가 만약에 모의고사를 보고 있어. 그러면 아무래도 이 점 풀고 삼 점 풀고 아주 스무스할 거야. 어? 선생님, 저는 삼 점도 못 푸는데. 그건 개념이 부족해서야. 기본적으로 개념이 돼 있으면 삼 점까지는 잘 맞춘다고. 근데 만약에 사 점에 들어갔는데 몇 줄 쓰다가 멈칫? 그러면 너는 아직까지 실전 개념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것이고 실전 개념에 대한 공부가 하나도 안 돼 있어서 그래. 그래서 그거를 연습하고 체화해야지만 사 점 문제를 건드릴 수 있어. 그 사 점 문제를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결국 어려운 사 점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겨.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, 실전 개념이 도대체 뭔가요? 라는 질문을 할 텐데, 실전 개념이 뭐냐면 쉽게 이야기해서 모의고사에 자주 나오는 표현들과 자주 나오는 주제들이 있어. 그런 거를 기본 개념에 덧붙여서 연결시키는 고리를 만들어 놓은 걸 실전 개념이라 불러. 이걸 누가 하냐? 교과서가 해주지도 않고 참고서가 해주지도 않아. 그리고 너가 할 수도 없어. 이런 걸 대부분 강사들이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실전 개념에 대한 강의는 필수적으로 들어야 돼. 선생님, 저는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너는 이미 일 등급이었지. 하나를 가르쳐서 열을 아는 애들이 있을 수 있어. 그런 애들은 뭐 그냥 기본 개념을 배워도 쭉쭉 풀어낼 수 있는데 그건 넌 아니잖아. 그러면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는 강의를 들으면서 너가 이 실전 개념을 가지고 이제 너 걸로 만들어야 되거든. 그걸 연습하는 과정이 필요해. 그러니까 실전 개념만 배운다고 해서 이걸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한 문제를 가지고 좀 오래 고민하면서 아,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구나. 내가 어떤 한 문제를 바라봤을 때 한 줄 한 줄 한 줄의 조건들을 가지고 이 실전 개념들을 떠올려야 되는구나 라는 연습이 필요해. 이럴 때는 내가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한 문제를 가지고 오래 고민하는 거는 멍청한 짓이다라는 것이 성립하지 않아. 지금 단계에서는 한 문제를 가지고 이십 분씩 삼십 분씩 고민하는 게 엄청 큰 도움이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실전 개념이라는 강의를 통해서 복습을 하고 너의 것으로 만든 다음에 좀 어려운 문제집들을 통해서 체화시킨 작업을 거치면 앞으로 사 점짜리 문제들을 만났을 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생각하는 힘이 생겨서 한 걸음씩 문제를 풀 수 있게 돼. 물론 그걸 들었다고 해서 갑자기 빵 하고 <laughs> 풀리는 건 아니야. 수학이라는 과목 특성상 쌓아오다가 어느 순간 그 깨달음을 얻으면 한 방에 팍 하고 성장하게 돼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실전 개념에 대한 강의를 듣고 너의 것으로 만드는데 시간도 좀 쏟고 연습을 하면서 수학 실력을 올리면 무조건 너는 사 점짜리를 풀 수 있게 될 거야. 그럼 또 이렇게 질문한다? 선생님, 도대체 그 실전 개념에 대한 강의는 어딨나요? 또 내가 있잖아. 쌤이 메가스터디 안에 스페셜 쿡이라는 강좌가 있어. 그게 이런 실전 개념들을 모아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여러 다양한 문제들을 통해서 연습할 수 있게 해놨단 말이야. 그래서 정 모르겠다면 내 강좌 들어. 그럼 무조건 너는 성적 오른다.